네, 국민의힘 원내수석부대표 박형수 의원입니다. 아, 오늘 그 본회의 과정에서 어, 어떤 발언이 있었는지 정확하게 저는 듣지 못했습니다만 후에 확인해 본 결과로는 아, 좀 들으세요. 그래서 지금 아까도 우리 박충권 의원님이 여기서 본인 발언을 못하고 나가신 게 여러분들께서 집단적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어, 위세에 눌려서 그렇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얘기할 때도 반대 토론할 때도 여러분들 얼마나 압박하셨습니까? 이게 민주주의적인 자세입니까? 자, 제가 말씀드릴게요. 좀 들어보세요. 그 과정에서 어떤 말이 나왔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확인하지 못했습니다만은 후에 듣기로는 공산주의자라는 발언이 나왔다고 해요. 국회 부의장님도 들으셨다고 하니까. 근데 그 발언은 마은혁 후보자에 대한 발언이지 그게 강유정 의원에 대한 발언일 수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그 부분은 제가 직접 박충권 의원한테 확인한 부분입니다. 자, 아니 의사진행을 발언, 발언을 하는데 왜 그, 그 사람을 공산주의라고 얘기를 하겠습니까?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다들 아시다시피 마은혁 후보자는 인민노련에서 활동한 것이 상임위 과정에서도, 아, 상임위가 아니라 인사청문회 과정에서 수없이 문제가 됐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충, 여러 국민들께서 다들 알고 계시는 부분인데 그거를 여기서 발언했다고 해가지고 그게 특별히 문제가 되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떤 의견에 대해서 어떤,
발언이 들리지 않습니다. 너무 시끄러워서.
어떤 사안에 대해서 본인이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를 표명하는 것은 의사표현의 자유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보십시오. 지금도 아까도 제가 발언할 때 계속 저렇게 얘기하시더니 이 지금 의사진행 발언하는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민의의 전당인 국회에서도 이렇게 바, 다른 사람이 발언할 때 이렇게 압박을 하는데 본인한테 어떤 압박을 했으면 이 본인 해명도 못하고 나왔겠습니까? 저는 이거는 민주주의적인 태도가 전혀 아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문제에 대해서는 박충권 의원이 추후에 본인에 대한 입장, 본인 입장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지금 국회가 이렇게 우리끼리 또 싸움으로 인해서 국민들께 뭘 보여주려고 하십니까? 예? 지금 탄핵 심판이 선고되면 국민들께서 두 쪽이 나서 싸우실 겁니다. 이거를 우리가 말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라는 대국민 메시지를 내야 되는 것이지 어떻게 이 싸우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줘서 국민들께 또 싸우라고 부추기겠습니까? 저는 이 진행 방식 자체가 대단히 비민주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부의장님께서는 어떻게 개인이 발언을 하지 않겠다고 안 하, 개인이 발언하지 않겠다고 나간 그 상황을 어떻게 해서 다시 들어와서 강제로 발언하라고 하겠습니까? 그거는 누가 말려요? 그렇지 않습니다. 본인이 뭐 언제 하겠다 그랬습니까? 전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예. 자, 저하고 일문일답 할 것은 아니고요. 자, 본인이 나간 상황에서 억지로 들어와서 발언하라, 그런 태도는 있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 원칙에 어긋나고 양심의 자유에 반하는 일입니다. 앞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국회 부의장께서 잘 좀 정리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오늘 이 일은 이제.